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겐지 빼.
원래 지호야.
야, 나 맥크리 주면 안 되냐? 맥크리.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맥크리 솜브라보다 낫겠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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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이번에 그거 할게. 윈스턴 할게.
하다 안 되면 양보해. 하다 안 되면.
너가 그것 좀 해줘. 디바 좀 해줘, 디바. 디바님, 그거 나, 그거, 아니, 디바래. 그거 뭐냐. 아나님, 나 케어 좀 잘해줘. 반속도 너무 느리면 안 돼?
조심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니야, 메르시는 아닌 것 같아. 그냥 루시우 넣자. 돌격자 봤는데 뭐하러 루시우야? 아, 뭐하러 메르시야.
5, 4, 3,
저기 내가 아까 저거를 디바를 해줘야 되는데? 어?
아,
정크네?
1라운드.
그래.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싫어요?
괜찮아, 괜찮아. 참격할 수 있어.
자, 우리끼리 하자.
우리만 포커싱 맞추면 돼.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야, 살아있다.
파라 왔다, 파라.
조졌다, 이거.
물러갈 때 말해.
가까이 오시겠다.
아, 나 힐 좀 와. 야, 왼쪽 위에 파라, 왼쪽 위.
야, 이거.
왼쪽 위에 파라.
야, 없는데? 아, 저구나. 저기 정면이잖아, 이 씨발놈아.
아니, 왼쪽 이었어, 병신아.
야, 거점 먹을 수 있겠다, 이거. 먹자.
에이들. 홍보 좀.
나 일 좀, 나 일 좀. 오케이. 야, 디바, 디바 포커싱, 디바 포커싱. 오케이, 나이스.
디바 나이스, 낙사.
야, 잠깐, 이거 터졌다. 나 도망갈게. 해 가능하는지 못하겠네.
이거 들려?
야, 왜 무리해? 맥크리. 맥크리 무리하면 안 돼.
무리려노, 무리려노.
우리 너노.
이거 들으면 다 나올걸.
와, 씨발, 저 새끼 로리콘이야. 아, 저 새끼 로리콘이야.
파라 내가 봐야 되냐?
아, 내가 볼게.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이제 나이스.
와, 씨발.
나 하나 보러 할게. 아, 컷, 나이스. 야, 거점, 거점, 거점. 어이, 디바 뭐해? 야, 디바 이상한데 상태? 야, 디바 상태 이상해.
야, 이 새끼 로리콘이었어. 씨발.
누구, 누구, 누구?
배아코.
그래?
배아코가 롤이잖아, 씨발마.
몰라. 나 그런 거 몰라.
아니, 씨발, 400살이라도 롤이잖아.
이게 뭐야?
어? 그냥 그런 게 있어. 리제로 나오는 캐릭터 중 하나인데 존나 로리로리 한 게 있어.
예? 저기.
나 나 케어줘, 나 케어줘.
혼자 내가 세워줄게. 아, 내가 죽어.
아니 왜?
야, 윈스턴 뛴다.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야, 콩방에서
오케이, 나이스.
나 가면 용검대.
슈퍼. 엔티바 뭐하는데?
이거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추가 시간.
겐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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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빼봐. 겐지 침착. 나이스. 겐지필이야, 개필이야.
아.
아, 씨발. 배 아파하는 새끼가
카카카. 카카카. 뭐야, 이 뽕은.
1라운드 승리.
물론 나도 빨긴 하지만 아, 저건 정말 심각한 수준인데?
점수 1대 0.
로리콘이야 저거는. 닉네임까지 저걸로 하면은 씨발.
신나게 달려보자고.
혹시 학교에서 안경 쓰고 여드름 나 있고 막 그런 그거 아니지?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어, 맞아. 아니, 만화에도 나오고 매우 매우 좋아를 그거로 한 거야. 그 일본어로 바꾸면 마지텐시야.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
아, 뭐야, 호그는.
호그 잘해.
아니, 호그 필요 없어, 새끼야.
닥쳐 병신아, 내가 판단한다.
나 혼자 들어도 뒤지잖아.
4,
닥쳐 병신아, 네가 케어해줘.
2, 1.
예, 캐리한다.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 나 팀버가 뭔지 모르는 거 아니야?
야, 어떤 새끼야 나보고 로리킹에 있어. 야,
어, 야, 로리콘 hi.
이거 미친놈이야.
생명력 쭉쭉
로리콘 맞잖아. 배 아파 빠는 새끼가 로리콘이지.
방법이야.
아, 헬이 왜 이렇게 안 돼, 우리.
아,
아, 씨발 씨발 개.
집중해, 집중, 집중.
야, 디바 저거 마우스 돌아왔냐? 마우스 움직이네.
왜? 원래 마우스 안 움직였어? <clears throat>
아, 마우스 고장났다 해놓고 갑자기 움직이네.
아, 나 아까 가만히 있었지. 마우스 안 돌아갔어.
야, 맥클 안 되겠다.
거점이 활성화되었.
아니 씨발 호그로 끄는데 저 새끼가 케어해줬어. 개빡치네.
아, 화나네. 아, 뭐하지?
아, 로리콘 때문이잖아 이게 다.
야, 그럼 나는 로리가 조종하는 거 해줄게.
아, 왜 클림 올라갈게?
로리가 더 좋다고?
달려보자고.
오리사 로리가 만들었어. 걱정 마.
그게 어딨냐?
볼륨
날 좀요. 날 좀 줘봐, 제발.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나이스.
내가
속도 좀 높여볼까?
날 좀 해줘.
아, 맥 씨발.
야, 일단 나 어디가 본다, 지금.
이게 내 비트.
아니 씨발 힐이 너무 세죠.
야, 오리사는 진짜 픽 것 같아. 그냥 할 게 아니야.
아, 이상한 거 하지마.
오리사 빼고 윈스턴 좀 해줘.
야, 로드 되나? 내가 로드 할게.
너도 해.
인스턴.
치유의 시간.
너 디바 개 같아서 아무것도 못해. 디바 좀 끌어봐.
신나게
야, 딜듀오 실화야? 야, 딜듀오 실화야? 딜듀오 실화야?
닥쳐봐. 잘해줄게. 대리 중이잖아 지금.
아주 1부터 해봐, 1부터 1부터.
아, 예리가 문제가 아니라, 야, 딜듀오.
나 헬륨 못 받아.
오케이. 백 좋고요.
야, 이거 펜달피. 아, 씨발.
먹어. 아우, 좋았다.
어우, 씨.
움직여보자.
오우야.
오야. 오케이. 겐지 컷.
너도 컷.
나이스. 아이, 안 컷.
아, 씨발, 또 졌다.
뭐 로드 컷이야 씨발. 상대 로드도 없구만.
소리방벽 준비됐어. 와우, 소리 높여.
야, 맥크리클!
나 힐 좀 줘.
신나게.
야, 한 명, 야, 들어가봐.
어, 뭐야, 씨발. 아, 이게 안 죽는다고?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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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한 명 들어가야 돼.
어, 예.
나 힐 언제 받아?
아, 뭐야. 실화야?
야, 조합을 바꾸자. 개오바야, 이거.
이거 인스턴을 해.
너가 윈스턴 하면 될 것 같아.
야, 왜 내가 윈스턴 한다고 막 뛰어.
1대 1.
에이, 괜찮아. 알겠어. 제대로 할게.
템포 빠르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니야, 아, 루시, 아. 오케이, 오케이.
진정한 자아는 형체가 없는
젠야타 나쁘지 않고.
아, 저 새끼 템 많으냐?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내 제자 중에도 백미 그대와 함께 싸움 좋.
알겠어, 알겠어. 붉은 여 알겠어.
아, 진짜 3딜 하자고? 정크 넣고?
아, 괜찮아. 한번 해봐, 한번 해봐. 다음 때 제대로 하면 되지. 야, 씨발, 대리 중인데 이거를, 어? 탱커를 하고 있어야겠냐?
야, 그럼 네 친구를 탱커를 시켜.
어?
나 딜딱이야.
친구를 탱커를 시켜.
저 새끼들 딜딱이야. 딜러 마스터 갔는데.
딜딱이야.
야, 나도 그냥 딜러 해도 되냐? 나도 솜브라 원챔하고 있었는데.
제자여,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걷는
그거 뭐야?
대리, 아니, 뭐야. 원래 점수가 몇 점인데. 위도 있네, 씨발.
씨발.
이거 있어? 나 제발.
날 좀, 날 좀.
나이스 콩알.
의심의 그림자를
아, 씨발.
위도 조심해, 위도 조심해. 나이스.
윈터컷, 윈터컷.
좀 줘봐.
아, 씨발, 위도 개새끼.
이거 어딨어?
야, 누가 보면 위도 컷이라는 줄 알아.
아, 위도, 야, 누가 위도 픽했냐?
윈터컷 했어, 윈터컷.
아, 이 씨발, 뭐하냐?
위도컷, 위도컷, 위도컷.
그림자를 들여다보시.
나 죽겠다.
맥크리가 할 게 없어.
내 안에
아, 씨발, 이거.
맥크리 반피. 윈스턴 부좋아. 디바 부좋아. 윈스턴 헤드.
뭐, 디바컷, 디바컷. 들어가봐, 하나.
송하나 한 대.
예, 맥크리, 여기 맥크리, 여기 맥크리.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아, 씨발, 맥크리 필인데 왜 아무도 못 잡아. 날 좀, 날 좀, 날 좀.
내가 없어.
오케이, 나이스.
야, 나도 힐.
아, 맥클 잘 쏴.
맥크리가 너무 프리 딜이야.
아, 이거 우리도 디바를 들자 그냥.
저 윈겐디 가자.
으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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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앙. 살았다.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
야, 이거 잡자, 이거 잡자.
너 재웠는데, 누구 재웠는데?
컷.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나님 뒤에 좀. 디바 필, 디바 필. 아, 디바 필인데? 디바 개필인데?
야, 나 매트릭스 없다.
하늘하듯이
야, 윈스턴, 윈스턴.
야, 위도 불러올게, 위도 불러올게.
야, 윈스턴, 윈스턴. 한 대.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도, 위도, 위도 내가 불러올게.
필, 필, 맥클 필, 맥클 필, 맥클 컷.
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한 대. 맥크리 한 대. 컷.
맥클 컷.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메카필, 메카필, 메카컷. 성 하나까지 컷.
아, 씨발, 야, 야, 나 힐 가능하냐? 나 힐 좀. 아, 씨발. 위도 개새끼야.
야, 위메 부좋아. 뒤로, 뒤로, 뒤로 한 번 빼자.
어둠이 내린
나이스.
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나 1점만 더 줘, 1점만 더 줘.
야, 거점 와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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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겐지 나노, 겐지 나노, 겐지 나노.
야, 위메 2층.
오케이, 나이스.
저 컷, 저 컷.
비트 늦었고, 나이스.
정면에.
좋아, 이거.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다카, 다카, 다카.
야, 장이
아,
막긴 막았는데, 그거.
잡아.
저게 죽었다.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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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잡아, 맥크리 잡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아, 부자 풀렸다.
오케이, 오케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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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우리 초월 있어, 우리 초월 있어, 우리 초월 있어.
하자마, 못 이노. 오, 나이스, 킹야타.
오케이, 나이스, 젠야타.
야, 나 매트릭스 없다?
상대 겐지궁 초월 준비해. 아, 뭐야, 이거.
조화의 궁극기가
야, 윈스턴 잡다. 아, 뭐야, 우리 가자?
두려워 말고
우리야, 우리.
나야, 임마. 오, 빠져나가야 돼.
야, 윈스턴, 윈스턴. 뒤에 윈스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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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벽 풀렸다. 나이스.
오케이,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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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대를 좀먹고
할만해.
야, 자폭 날려도 되냐?
야, 아나, 아나, 날려봐, 날려봐, 날려봐.
좋아, 가자. 씨발.
까비.
있어, 있어.
왜 얘들이 안 보여?
맥크리필, 맥크리필.
고유를
이거 왔다. 날 좀요. 나이스 초월.
야, 디바 막았는데? 겐지필, 겐지필. 아, 씨발, 못 잡네.
디바 죽었고, 가는 중이고.
날 좀, 날 좀, 날 좀. 젠야타 케어, 젠야타 케어, 젠야타 케어.
석양, 석양. 나 석양 못 받았어. 아이고야.
맥크리필, 맥크리필. 나이스, 맥크리필 컷.
디바, 디바, 디바.
메카펑, 메카펑, 메카펑.
디바 컷.
메카펑, 메카펑, 메카펑.
잡았어, 잡았어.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컷.
야,
아, 씨발, 나 힐 안 되냐?
날 되나?
아!
인터필.
이 평화가 함께하기.
좀만 더. 우리 99%까지 비빌 수 있거든?
안녕하시오.
야,
나이스 공중
오케이,
루슈
뺐다.
뺐고 개이득이고.
리퍼다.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이요.
야, 우리 99까지 비볐다.
야, 한턴 빼자, 한턴 빼자. 야, 구구야, 구구야.
오케이. 빼자.
야, 가볼만한데? 가볼만한데?
우리 살아남으면 바로 살아남으면 살아남.
야, 저거 되냐? 저거 정크랫 하면 돼. 오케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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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탱커 없거든? 알았어, 갈게.
아, 윈스턴.
가고 있어.
탱커 없어. 확인해야 돼.
진짜 빨라, 진짜 빨라.
다 없어. 야, 힐러 좀 지켜줘.
가자, 가자, 가자.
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1점, 아, 제발.
아, 야, 터지고 있었네. 야, 안 하잡아, 안 하잡아, 안 하잡아.
아나 필, 아나 컷.
안 하컷.
나이스. 디바 반.
하지마, 디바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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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부터.
윈스턴 낙사.
야, 됐어, 잡았어. 야, 송 하나 잡아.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이요.
야, 송 하나.
야, 겐지, 아니, 루시오
세상에 우리는 조화를 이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
야, 디바, 못 받았어.
나이스 거점.
필.
야, 루슈, 루슈.
컷.
거점에 공격을 집중해야 하오.
오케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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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좋아, 와봐.
파라. 오케이.
컷.
나이스.
나이스.
3라운드 승리.
나이스.
이걸 이겨버리네.
점수 2대 1.
역시. 게임은 재밌게 해야 돼. 나 지금 근데 아나를 못해, 내가 지금. 아나 하면 잘할 수 있는데.
아, 빼짝하고 싶다. 아, 빼짝하고 싶다.
저 리콘.
뭐라고? 다음 판에, 다음 판에.
아, 부계가 얘 또 미친놈이네.
야, 나 친추 좀 해줘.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3, 2, 1.
친추 좀 해줘. 얘 이거 끝나고 바로 친추해.
거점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닉네임 봐.
치유의 물결, 가동.
365일은 1년이야. 빨리빨리 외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 겐지 물자, 겐지.
야, 민디겐, 쟤 민디겐.
겐지 물어, 겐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못 물어, 못 물어.
뭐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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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야, 안 하면 물자. 야, 답털 안 하면 물자.
야, 뒤에.
야, 이거 개오반데?
확인했어요.
힐러 좀 지켜줘, 힐러 좀 지켜줘. 아, 씨발, 뭐야, 이거.
야, 1좀 줘.
야, 개오바다. 이거 빠지자, 빠지자.
오케이, 빠져. 할만한 것 같아.
공격력 증폭.
아이고야, 우리 아나 힐 밴 먹었다. 힐 밴 먹었다.
1밖에 이렇게 빡세냐?
야, 안 되겠다. 야, 이거 로드 눌자.
로드? 디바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
아니야, 내가 두 번에 걸면 되지.
알아. 스바 물러온 거 봤어, 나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맥크리부터 보자, 맥크리.
야, 알아. 아, 나 피 반인데. 날 좀.
맥크리부터 보자, 맥크리.
어딘데? 맥크리 위치.
야, 하나 끌었어.
오케이, 나이스.
아, 씨발, 이게 풀려?
아.
나도 살려줘.
야, 뭐야. 왜 이렇게 어디.
윈스턴 필.
치유의 물결, 가동.
나이스.
궁극기
들어가요.
나이스, 나이스.
충전 중이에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맥크리 좀
강화 중.
야, 내가 하나 끌어볼게.
잡아줘.
야, 루시 끌었어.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야, 재웠어, 씨발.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힐 언제 받아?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나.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우리 부활 있어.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야, 내가 유승이 못 지켜준다? 야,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부활 조명, 부활 조명, 조명 살려, 그냥.
아나 일로 와봐.
제가 곁에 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나이스. 아, 뭐야. 나이스.
아, 안 살려줘.
괜찮아.
공격력을 높여드릴게요.
야, healer 다 물었어, 힐러 다 물었어.
야, 윈스턴 죽었다.
야, 겐지 끌었다.
아나필, 아나필.
나이스.
아나컷, 아나컷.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야, 너프. 그렇지.
나이스.
맥크리 있는 거 같은데?
의사가
야, 걔네
맥클 필, 맥클 필.
필요한가요?
리퍼 또 있나?
저 불
위도, 아니.
야, 루시우 잡아, 루시우 잡아.
붙었어요.
나이스.
딱이, 딱이.
야, 오른쪽 방에 그거 있어.
야, 맥클리, 맥클리.
맥크리, 맥크리.
야, 맥클리 잡자, 맥클리 잡자.
맥크리 컷.
오케이.
그렇지.
야, 좀 빼, 좀 빼, 좀 빼, 좀 빼, 좀 빼. 좀 빼야 돼, 이거.
야, 나 힐 좀 더, 나 너무 많이 죽어.
어디가 아프세요?
12번 죽었어.
나도 나한테 줘. 겐지야, 궁 안 되지.
아나 수면 빠졌다.
야, 공 다 됐어, 나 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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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겐지한테 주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 물린다, 물린다, 물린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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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이, 뭐하냐.
아이고야, 아이고야.
무리하지 말라고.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야, 윈스턴 일로 와봐. 야, 디바끌.
나이스. 뒤로 터뜨리자, 뒤로 터뜨리자.
겐지한테 나눠줘, 겐지한테 나눠줘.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우리 아나 못 지켜. 우리 아나 못 지켜.
아, 씨발, 존나 아프네.
야, 윈스턴 끌어줄게. 야, 윈스턴 잡아. 아, 씨발.
공격
야, 나눠줘봐, 나눠줘봐, 나눠줘봐.
아, 나노 왜 안 줘?
궁극기가 거의
나눠 왜 안 줘?
야, 우리 메르시만 지켜.
준비됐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루시클. 루시컷. 어, 뭐야.
오케이, 루시, 루시 필, 루시 필, 루시 필.
야, 왜 아나가 죽냐?
나이스, 나이스.
야, 둘 다 컷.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필. 겐지, 겐지, 겐지.
야, 쟤네도 힐러 없고, 우리도 힐러 없어.
겐지 컷. 오케이, 다 컷, 다 컷, 다 컷. 아, 씨발, 뭐야, 이거.
아, 빨리
야, 뭐야, 왜 먹혔어?
영혼의 맞다이 끈다.
회복됐네요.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오케이. 아, 뭐야.
야, 파라 나왔다.
치료를
야, 뭐야, 우리가 졌어?
파라 나왔어.
시작할게요.
아, 씨발.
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야, 나 죽겠다, 이거. 미안하다. 무리했다.
야, 살려, 누구 살려. 아이고야.
뭐야, 이거 뽕 왜 줘?
아, 뭐야.
곧
뭐야, 뭐.
간다, 그냥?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또 하나 또 죽었다.
아, 반사 실화야?
야, 겐지컷.
아, 씨발, 진짜? 나 산다.
야, 뭐야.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뺐다가, 뺐다가.
아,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야, 나 못 지켜줘, 않아요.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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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야, 씨발.
야, 파라 또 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이거 뭐하냐?
아, 빼고 있는데 밀렸어.
절
아니, 우리
야, 파라 또 안 돼.
믿으세요.
왜?
파라 또 야, 들어가야 돼. 한명 들어가야 돼.
너 들어갔다.
치유의 물결, 가동.
아나 먼저, 아나 먼저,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컷, 아나 컷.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씨발,
상대도 안 왔어.
적이 절 공격해요.
할만하지가 않네?
아,
아무도 없네?
파라 못 보내. 맥크리 할까?
파라 컷.
왜 그래야 돼, 이거. 파라 잡는 거 해야 돼. 지금 끝내자, 지금.
신나게
담라 가자, 담라.
계속 맥크리 한다.
4라운드
야, 배우가 안 돼, 진짜?
아니야, 앉아, 앉아, 앉아. 형이 누군데?
괜찮아, 괜찮아. 근데 정크는 절대 안 빼니?
점수 2대 2.
정크 좀 빼면 좋겠는데.
정크한테 겐지 하라 할까? 정크 계속 먹었을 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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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으아, 속주로 가자.
아까 모르겠다 나도.
이메 위도 나올걸?
예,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
야, 디바 좀 꺼내봐. 내가 그거 뭐냐, 그거 위도우 불러갈게.
어, 민디가 나자고?
어, 이긴 하자.
마음을 여시.
그래, 겐지 해봐. 오, 나이스. 정거 뺐다. 트레이서 할까?
아니야, 너 트레는 못 믿어. 맥크리.
야, 나 왜 3금 1은이야? 야, 이것 좀 해명 좀 해봐.
너 디바잖아.
너 잘해서 그래.
디바는 원래 그래.
야, 나 존나 로드 했는데?
아, 로드니까 그렇지.
로드니까
야, 씨발, 그럼 딜러들은 다 뭐야?
로드 딜러야.
아니, 겐지는 표창이 약하고 정크는 방벽 때릴 게 없잖아.
아니, 씨발, 무슨.
그러니까 네가 딜금인 거야. 오케이? 납득?
나 딜금 아닌데?
이거 정석했지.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야, 그럼 킬금은 왜 내가 금이야? 아, 몰라. 일단 게임부터 하자.
아, 미안해, 미안해. 나 일 좀, 하나님.
나도 지금이야.
오케이.
부조화 아나 위주로 걸어줘요. 겐지 부조화다, 지금. 겐지 개딸피, 겐지 개딸피.
겐지 완필, 겐지 필, 겐지 필.
아, 못 잘랐다, 못 잘랐다.
뭐야 이거 고맙네. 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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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파라 완필, 파라 완필.
아, 씨발, 나 일 좀. 오케이. 겐지, 겐지, 겐지. 아, 뭐야.
메카컷.
파라컷, 파라컷, 파라컷.
너무 늦게 끝났어.
야, 우리 맥크 1 좀 주라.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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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무리하지 말고 빼야돼.
야, 우리 맥크 1 좀 줘, 맥크 1 좀 줘.
나 죽겠다.
아이고.
나 그냥.
아, 이게 씨발 포커싱이 돼야 되는데 포커싱이 안 돼. 이럴 거면 그거 하는 보람이 없지.
아니, 지금 겐지가 팀보를 안 와. 라인도 팀보도 아니, 안 하나가 팀보 안 하고.
아, 힐 밴 좀 넣어봐, 우리 팀.
야, 겐지 야, 뽕검,
조심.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
뽕검. 야, 뽕검 다 온다. 야, 강 죽자, 강 죽자. 야, 빨리 죽자. 이속 맞춰, 이속 맞춰. 잘리지 말고.
오케이, 안 잘려, 안 잘려, 안 잘려. 뒤로 빼라,
야, 안
궁극기가
정훈아.
잘린다며.
아니,
안
충전되는 중.
빼야지, 정훈아. 뭐하냐.
오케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아, 나왔다.
아니, 저기야, 아, 우리 저기 잘하시네.
마음을 여시.
아, 뭐야, 씨.
궁극기가 준비되었어.
야, 이번 턴에 초월키로 들어가 보자. 2층 윈스턴.
인터 앞에, 인터 필.
윈스턴 가, 윈스턴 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나이스, 나이스.
거점에 공격을
야, 이번 거 아껴.
들어가, 들어가봐.
집중해.
겐지만 보는 중, 겐지만 물어, 겐지만.
야, 우리 겐지 지켜야 돼.
오케이, 나이스.
에디커, 에디커. 야, 디바 나 물러왔다.
아, 됐어, 됐어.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물어, 루시오 물어.
야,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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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인터 컷.
야, 자폭, 너프, 너프, 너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겐지, 겐지. 아, 뭐야.
아이고, 아이고.
뭐, 뭔데?
나한테 뭉쳐.
나이스.
날 좀 줘.
아나 없어, 아나 없어.
아니, 정글.
야, 뭐 자폭 있거든? 자폭 있거든?
그냥 다 알 좀.
반갑군.
나 피 반이야, 알 좀.
야, 겐지를 좀 해줘라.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적을 발견했다.
방벽 빠졌지, 방벽 빠졌지?
야, 우리 겐지부터 물어야 돼. 겐지 물면 우리가 이겨.
야, 상대 맥클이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맥클 오른쪽.
잘랐어, 잘랐어.
나이스 궁, 나이스 궁. 겐지 잘랐어, 겐지 잘랐어. 가자, 가자. 할만해.
맥클 오른쪽, 맥클 오른쪽.
돌격해, 돌격해.
아, 더 이상 빼지 마.
메가필, 메가필.
더 이상 빼지 마.
메가커, 메가커. 예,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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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필, 루슈 필.
야, 루슈 반피, 루슈 반피. 야,
오른쪽 맥클이.
궁극기가 준비됐어.
맥크리 나간다, 맥크리 나간다.
맥클 컷, 맥클 컷.
두려워 말고 나아가시오.
오케이, 루슈 컷. 야, 빼자,
뭉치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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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빼야 돼.
쟤네 리프 꼬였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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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뒤로 완전히 빼요.
맞아, 나 힐 못해.
뒤로 완전히 빼요.
힐 못해, 나.
일단 50%까지 버틸 수 있겠다.
나한테 쳐야, 나한테 그거 줘도 돼?
공조 대봉.
나눠줘도 돼?
야, 윈스턴 넘어가. 야, 우리 윈스턴 잔다, 우리 윈스턴 잔다.
오, 나 잔다, 나 잔다. 괜찮아, 나 궁 있어.
아나 힐 밴 빠졌어.
뭐야, 게이드, 게이드. 겐지 잡아, 겐지 잡아, 겐지 잡아. 겐지 잡아, 겐지, 겐지 필, 필, 겐지 필.
겐지 반피인데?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야, 초월.
겐지 필 컷.
겐지 컷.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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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야, 나 잔다, 나 잔다.
마음을
나이스 궁.
인터 나한테 뛴다.
어둠이
어, 영검 실화야?
진짜 인터컷, 인터컷, 인터컷.
야, 진짜 용검이야?
석양, 석양. 아이고. 진짜 영검인데?
에오버 아니야?
야, 저기 오른쪽 방에.
야, 메카컷, 메카컷.
맥 반피, 맥 반피, 맥 반피.
아, 씨브랄.
오른쪽 방, 오른쪽 방.
맥 반피야.
잡아봐.
해봤다.
야, 맥크리 일로 와봐. 야, 맥크리 일로 와봐.
궁극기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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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야, 뽀고, 뽀고, 뽀고.
충전되는 중.
겐지 밀었어, 겐지 밀었어. 겐지 아무것도 못해, 겐지 아무것도 못해.
나이스 바보 됐어. 겐지필.
모두 내게 오시오.
겐지 컷, 겐지 컷.
나 석양원.
야, 왼쪽에 애들 있다. 야, 왼쪽에 맥크리 있다. 야, 맥크리 혼자야.
미안 살려줘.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우리, 아, 야, 우리 왜 다 죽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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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우리
오케이.
수고.
안녕.
요리.
야, 나 왜 끝까지 킬금이냐?
야, 거기 솔저 간다, 솔저 간다.
야, 나 왜 킬금이야?
잘했어, 잘했어.
최고의 플레이.
빨리 신추해, 로리콘.
2명 동시 처치. 3명 동시 처치.
이것도 너프의 도시.
오오오,
동시 처치.
오, 개쎄, 개쎄.
오오오. 됐어, 됐어.
나다.
오케이, 바이.
오.